살면서 누군가로부터 방해를 받으면 그 방해받는 것이 썩 그렇게 유쾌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때로는 별 문제 아닐 수도 있지만 어떤 상황에 쫓긴다든지 아니면 중요한 일을 한다든지 할 때에는 방해받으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 불쾌한 것도 사실입니다. 임기응변 능력이 뛰어나다면 잘 대처하겠지만 계획적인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이런 방해를 받으면 굉장히 당황스러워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그렇다고 또 임기응변 능력이 좋다고 해서 기분이 좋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중요한 일을 하고 있을 때에 방해를 받으면 조금 마음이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방해받는 것이 무조건 다 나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방해라, 방해받는 일들 내지는 계획에 없었던 일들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어떤 결과를 얻기도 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도 사실입니다. 간혹 뭐 일정이 없었는데 여행 중에 어떤 사, 어떤 돌발 일이 생겨서 불편했지만 오히려 그것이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는 것도 사실이죠. 이런 일들도 있다는 것을 알고 어, 삶에서 조금은 유연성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떤 사람이 나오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그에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불편하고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불쾌한 일이었지만 그 사건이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본문에 나타나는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어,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 저자 모두가 이 이야기를, 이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고 어, 그 사람의 출신과 이름까지 정확하게 구레네 사람 시몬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겠다. 또 이 안에 특별한 어떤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사건이 있음을 알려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보면 우연히 구레네 사람 시몬을 만난 것처럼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냥 나가다 보니까 이 사람이 있어서 우연히 만난 것처럼 그렇게 기록해 놓았고요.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을 보면 이 사람이 지나가려고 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해 놓았어요. 그래서 마치 마가복음만 보면 그냥 어디를 가던 사람을 이렇게 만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마태복음을 보면 또 나가다가 우연히 눈이 마주쳐가지고 짐을 지은 것처럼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해 놓았는데요. 먼저 그에게 구레네 사람 이렇게 이름을 붙여 놓았습니다. 키루스라는 도시고요. 지금 아프리카 리비아 쪽에 있습니다.
어, 실제로 아프리카 리비아에 있는 그 키루스라는 동네 출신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지역의 특징이 있다면 그곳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많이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그 리비아 지역이, 리비아에서 특별히 키루스라는 구레네라는 지역이 흩어진 유대인들이 많이 살던 곳이었기 때문에 학자들은 아마 구레네 사람 시몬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가 유월절 때에 유월절을 지키려고 저 멀리에서 여기까지 왔을 것으로 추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유대인일 것이고 유대교를 열심히 믿었던 사람으로, 또 경건한 사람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냥 구레네 출신의 피부 색깔도 다른 그런 아프리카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영화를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어, 이스라엘 사람처럼 그렇게 묘사한 영화도 있고 흑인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마다 견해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뭐 흑인이라면 또 이 흑인인데 유대교에 입문한, 그래서 또 신실한 유대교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도 볼 수 있겠고, 아니면 그냥 말 그대로 지나가는 사람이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어떤 일이 있어서, 중요한 일이 있어서 지나갔던 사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뭐 어떤 식으로 왔든지 간에 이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구레네 사람 시몬도 이 장면이 눈에 들어왔을 겁니다. 왜 이 아침부터 많은 사람이 가지? 보고 싶었는지 보고 싶지 않은지 모르겠지만 보게 되었고, 한 청년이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십자가를 끌고 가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뒤에 구경하는 사람도 있고 욕하는 사람도 있고 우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가는 것을 구레네 사람 시몬이 보았을 겁니다. 아마 궁금했겠죠. 저 사람은 무슨 죄를 지어서 저런 끔찍한 형벌을 당하는가. 그도 로마 시대 사람이었기 때문에 십자가형은 익히 알고 있었고 그것이 얼마나 끔찍하고 잔인하고 수치스러운 형벌인지 잘 알고 있었음이 틀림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장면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죄를 저질러서 저 사람은 저 끔찍한 형벌을 당하는가 라고 생각했음이 틀림없을 겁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체구가 좀 건장했던 것 같고, 혹시 그냥 아프리카 출신이었다면 피부톤도 다르겠죠. 그냥 딱 눈에 띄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뜻하지 않은 일이 그에게 일어난다는 것을 그가 발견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로마 군인이 십자가를 대신 지라, 같이 지라 라고 명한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린 지금 십자가를 굉장히 장식으로도 쓰고 목걸이에도 반지에도 뭐 옷에도 뭐 이렇게 하지만 로마 시대의 십자가는 지금으로 치면 무슨 전기의자 아니면 교수형에 사용하는 그 줄 이런 것보다 더 끔찍하고 잔인한 사형틀이었습니다. 그것을 장식으로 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굉장히 불쾌하고 불편하고 끔찍한 일이었기 때문에 대신 내지는 함께 지는 일이었겠지만 구레네 사람 시몬의 마음은 불편했을 겁니다. 원했던 일이 아니에요. 그가 십자가 하나 지려고 저 멀리 아프리카에서 여기 예루살렘에까지 온 것이 아닙니다. 그가 신실한 유대인이었다면 유월절을 지키러 온 것이고, 그랬다면 굉장히 불쾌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일이었고 정말로 중요한 어떤 일을 앞두고 가는 길이었다면 더더욱 불쾌하고 불편한 건 아니겠습니까? 가야 할 일이 있고 가야 할 길도 있고 해야 할 일이 있고 만나야 할 사람이 있는데 뭐 엉뚱하게 그 십자가를 지는 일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는 굉장히 불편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고 싶지 않다고 말했을 것 같아요. 저 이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 해야 할 일도 있고 이것 하려고 이 멀리까지 온 것도 아닙니다. 라고 말을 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저 만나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마가가 기록하듯이 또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든 저자가 기록하듯이 억지로 강제로 지게 했습니다. 로마 군인이 예수께서 도저히 이 십자가를 지고 갈 체력도 안 되고 지고 갈 상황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강제로 잔말 말고 십자가 져 힘으로 찍어 눌러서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은 정말 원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억지로 강제로 십자가를 지고 예수와 함께 골고다로 올라갔습니다. 상상해보면 예수께서 무슨 말을 걸지 않았을까? 아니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 무슨 말을 걸었을 수도 있겠고, 예수께서 어쩌면 고맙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 가는 길이 어느 정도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어, 짧게라도 이야기를 하고 눈빛을 교환하고 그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어쩌면 더 중요한 말씀을 예수께서 그에게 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풍경, 한 명은 그 만신창이가 되어서 십자가를 질 힘도 없는 거의 거반 다 죽어가는 사람이었고, 한 명은 굉장히 건장한 사람이었죠. 그 사람이, 두 사람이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풍경을 보면 아마도 바깥으로 드러난 풍경만 본다면, 모습만 본다면 구레네 사람이란 시몬이 힘이 세고 또 건강해서 다 죽어가는 어떤 사람의 짐을 대신 지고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속사정을 조금 더 안다면 아이고 억울하겠다. 어쩌다가 저렇게 걸려가지고 저런 일을 하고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풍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는 무엇입니까? 진짜로 그 안에 일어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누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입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그는 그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든 아니면 구레네에서 태어난 아프리카 사람이든 죄인입니다. 죄짐을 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짐을 대신 져주지 않으시면 그 사람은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드러난 풍경은 예수께서 기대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일어나는 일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고 구레네 사람이 예수와 함께 그 길을 가고 있는, 생명을 얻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정확하게 그 사실이 드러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죄인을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이 땅을 거니시는 동안에 누구나 다 죄인으로 낙인을 찍었던 사람들과 늘 함께 계셨습니다. 죄인들, 뭐 세리들, 장녀들, 병든 사람들, 장애 있는 사람들, 나병 환자들, 가난한 사람들, 어린아이와 여인들, 그때에는 정말로 그냥 죄인으로 그렇게 여김받았던 그런 사람들과 늘 함께 계셨습니다. 그들과 어울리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쉽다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병원에 가서 계속 생활하면 피곤합니다. 어, 간병을 하면 나는 간병에 걸렸다라고 사람들이 농담도 합니다. 간병이라는 병에 걸렸다고. 힘들다라는 뜻입니다. 늘 병자들과 함께 지내면 힘듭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과 함께 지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힘듭니다. 귀신 들린 사람과 같이 지내는 것도 힘듭니다. 어, 늘 가난한 사람이 내 주변에 늘 있다면 그것도 부담스럽습니다. 마음이 힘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것 자체도 힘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늘 그랬습니다. 사람이 늘 많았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 주변에는 가난한 사람들, 온갖 종류의 죄인들, 온갖 병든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늘 예수님 주변에 함께 있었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예수님이 누구와 함께 있다는 겁니까? 죄인과 늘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노라. 그것도 정말 힘을 다해서 사랑하시고 힘을 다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 십자가를 지는 그 순간에도 여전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구레네 시몬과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고 구레네 사람 시몬의 죄의 짐을 지고 계시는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고 싶습니다. 아마 암송도 하시는 말씀일 텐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구레네 사람 시몬과 예수님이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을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 훨씬 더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 드러난 모습만 보면 예수님은 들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손만 얹고 따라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나마 예수에게 쉼을 제공하고 있는 장면으로 충분히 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제는 무엇입니까? 쉼이 없는 구레네 사람 시몬, 안식 없는 그 사람에게 참 안식과 참 쉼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쉼을 누리지 못하는 장면입니다. 이들의 풍경은 정확하게 복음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짐을 벗겨주시고 그에게 참 만족과 참 안식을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가볍고 쉬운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게 하시는 그런 장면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또 비슷한 이야기가 조금 결은 다르지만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이 본문에 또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화면 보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두 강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그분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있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예수님이 가운데에 박히시고 오른편에 또 왼편에 한 명씩 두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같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 역시 마태, 마가, 누가 세 명 모두 동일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냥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 사실 그대로 묘사했을 뿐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어떤 무엇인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다 함께 못 박혀서 죽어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마태와 마가는 강도라고 기록해 놓았고 누가는 죄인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어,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는데 로마가 아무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습니다. 로마 체제에 반항했다든지 어떤 정치적인 어떤 꿍꿍이를 꾸몄다든지 로마를 뒤집어 엎으려는 어떤 일을 했다든지 로마 시민을 죽였다든지 뭐 이런 로마의 입장에서 볼 때에 굉장히 나쁜 죄질이 정말 나쁜 사람들에게 십자가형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강도 아닙니다. 단순한 죄인도 아닙니다. 아마도 로마의 시선에서 본다면 굉장히 죄질이 나쁜 사람이었을 것으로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풀어주려, 풀어주려고 할 때 예수 바라바를 풀어줄까? 예수 그리스도를 풀어줄까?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예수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폭도였고 아마도 추정컨대 열심당, 열심당의 지도자였을 것으로 보고 있고 로마 사람을 죽였을 것으로 봅니다. 그때에 같이 잡혔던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얼마 전에 폭동이 있었고 실제로 많은 사람이 잡혔는데 이 두 사람도 그때에 함께 잡힌 사람이 아닐까. 원래 세 명 십자가에 못 박으려 했고 그 중에 가운데 십자가에 박힌 사람이 예수 바라바였는데 그가 빠지고 예수님 대신 들어갔죠. 그렇다면은 이 두 사람 그때 아마 폭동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였던 사람, 정말로 심각한 죄인, 사람 죽였다는 것은 가벼운 일이 아니죠. 설령 그 사람이 로마 사람이라 하더라도 사람을 죽인 것은 아주 심각한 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심각한 죄인으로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죠. 보통 비슷한 성향, 비슷한 사람들이 어울린다라는 뭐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사람 말할 때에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고 싶으면 누굴 보라고 합니까? 친구를 보라고 합니다. 그 친구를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 뭐 이것도 유유상종이란 말과 똑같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에 주로 어울리셨던 사람들이 문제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마지막에 관정 앞에 섰을 때도 그 옆에 있었던 사람은 문제 많았던 사람 예수 바라바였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갈 때도 레위, 어, 구레네 사람 루포가 있었고 마지막 예수님 마지막 자리 그 좌우에는 심각한 죄인 두 사람이 못 박혀서 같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세 명을 봤다면 유유상종이구나. 정말 셋 다 악질 죄인으로 저런 형을 받는구나 라고 충분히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이 사건이, 이 사실이 그대로 적용이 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반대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 사람들이 거룩하게 되고 구원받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장면을 좀 보고 싶은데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도 예수를 모욕하였다. 처음에 같이 못 박혔을 때 밑에 대제사장들이 또 유대인들이 예수를 조롱했습니다. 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외칠 때 어, 엘리야가 와서 구원하나 냅둬 봐라. 아니면 다른 사람은 구원한 자가 자기는 구원 못하네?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는다여 내려와 봐. 네가 유대인이 왕이라면 내려와. 그러면 믿을게. 정말 예수님 조롱하고 모욕하고 수치스럽게 할 때에 그 이야기를 듣던 두 강도가 했던 말입니다. 같이 욕했습니다. 두 강도들이 둘 다 욕했습니다. 예수님 비난하고 정죄하고 수치스럽게 하고 모욕을 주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이 정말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괴로웠을 거예요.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절망스럽고 이, 그 시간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 마음에 평안이 없었기 때문에 거친 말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편하게 있습니까? 이 두 사람에 비해서 예수님이 훨씬 일찍 죽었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 훨씬 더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기들보다 더 비참하게 더 만신창이가 되어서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간 사람에게 저주를 퍼부어야 될 만한 이유가 있나요? 없습니다. 정말로 나쁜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 향해서 정말 같이 욕하고 똑같은 처지에 있었던 사람이고 딱 봐도 뭔가 좀 다른데 더 욕을 퍼붓고 있는 그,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장면 자체가 정확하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보여준 장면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고 왜 이렇게까지 이런 일이 있어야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저 두 강도는 도대체 뭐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장면이 정확하게 복음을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사도 바울이 했던 고백인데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정말로 믿을 만하고 정말로 사람들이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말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바울이 덧붙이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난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나 정말 나쁜 인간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는 그 예수로 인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이 말씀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장면을 꼽으라면 저는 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장면으로 생각합니다. 양쪽 가에 정말 죄질 나쁜 두 명의 죄인이 박혀있는 그 한가운데에 계신 예수님. 이 사람들이 예수님 욕했어요. 비난하고 정죄하고 정말 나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 사이로 가운데로 오신 장면으로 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함께 계셨습니다. 죄인들 사이에 계셨습니다. 두 강도가 처음엔 욕했습니다. 모욕하고 수치스럽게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달라집니다. 한쪽 강도가 전혀 다른 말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좀 길지만 천천히 눈으로 보시면서 이때 장면을 생각해 보시면서 왜 이것이 복음을 설명하는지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다른 죄수는 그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똑같은 십자가 형을 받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짓이 있으니 마땅히 받을 벌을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잘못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저는 어릴 때 음, 제일 재수 좋은 사람 꼽으라고 하면 저 이 사람 꼽았습니다. 자기 살고 싶은 데 살다가 마지막 죽기 직전에 회개한 것도 아닙니다. 이 사람이 뭘 회개를 하고 자기 죄를 그 앞에 낱낱이 고백하고 이런 것도 아닙니다. 거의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죽기 직전. 죽기 직전에 예수님 보다가 예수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것이 전부입니다. 다른 말 하나도 없어요. 그냥 예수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말 했던 것이 전부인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야. 하나님 나라를 통째로 선물해 주시는 이런 장면을 보면서 와, 어릴 때 정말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대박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이 돋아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 심각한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고 있는 죄인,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 욕했어요. 비난하고 정죄하고 어떻게 좀 해봐 막 소리 지르고 그랬던 사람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선택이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이 다른 선택이 있나요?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어쩌면 그래서 예수님께 이 말을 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의 심경을 보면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한편에 있는 사람에게 너 너무한다. 야, 우리는 죄를 지었잖아. 우리 죄를 지었잖아. 우리는 마땅히 받는 벌을 받고 그냥 그렇게 죽는다고. 그런데 어떻게 너는, 이분은 죄가 없잖아. 딱 봐도 죄가 없는 것 같아. 죄가 없어. 이런 일이 없다고. 그런데 이렇게 죽어가신 분에게 어떻게 막말하고 함부로 말하니? 그러면 안 돼. 뉘우침이 있는 거죠, 사실은. 그러면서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으면 보통 예수 믿고 뭔가를 해야 된다 생각해요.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경건생활 열심히 하고 주일 잘 지키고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뭔가를 해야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느낍니다. 막말로 예배 다 안 오고 헌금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대충대충 신앙생활 하면 내가 구원은 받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절로 듭니다. 저절로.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십자가 강도를 좀 쳐다봐야 됩니다. 십자가 두 강도 사이에 달리신 예수를 쳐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뭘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나는 예수님이 없으면 안 될 사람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예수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저 죄인입니다. 그냥 불쌍히 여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그걸 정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골고다에서 서 있는 세 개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서셔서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인 사이로 오셨고 죄인 사이에 그 마지막까지 죄인 사이에 서 계셨고 죄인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인인 우리가 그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는 겁니다. 우리 자꾸 뭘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전히 죄인인데 정말 문제 많은 사람인데 내가 예수 바라바인데 예수께서 자리를 바꿔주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사이에 오셔서 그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는 장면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꼬치꼬치 캐물었습니까? 너 무슨 죄를 지었니? 기회도 없겠지만 이제 그런 생각도 하지 마. 이런 말씀 전혀 하지 않으시고 그냥 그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께 나온 사람을 맞아주시는 장면입니다. 그 자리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 십자가에 달렸던 사람이 다시 내려갔다면, 그 구원을 그렇게 통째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그것 때문에 다르게 사는 겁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방식의 삶을 살려고 애를 쓰는 것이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다른 방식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순서를 뒤집어 놓으면 율법주의가 되고 예수를, 저 그거야말로 예수님을 모욕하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예수께서 죄인들 사이에 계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고난주간 오늘 예수님께서 아침 아홉 시에 못 박히시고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고 지금은 장사된 상태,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날을 금요일로 부르는데 성금요일로 부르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뿐만 아니라 우리 사이에 계신 예수님을 주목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예수님 볼 때마다 나의 짐을 대신 져주신 예수님, 정확하게 그 장면이기 때문에 구레네 사람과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과 그러신 장면이 정확하게 그 장면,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인 사이로 오신 예수님, 죄인 사이에 계신 예수님, 두 십자가 강도 사이에 계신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그 복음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성금요일 날 내가 바로 그 사람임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셨을 뿐 아니라 우리 사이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리는 오늘이 되면 좋겠고, 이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리고 이 은혜에 반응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것을 또 연습하고 실천해 나가는 은혜가 있는 우리 잇는교회 저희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